안녕하세요. 니쿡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해주세요. 근데 아까 친구 전화가지고 끊기고 해서 지금 다시 시작합니다. 교회에서 저희 오빠 기양을 본다고 해서 언니 신세계백화점에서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신세계백화점도 갔고 시내도 갔어요. 근데 시내 밖에서 오늘 눈이 제가 사는 곳은 많이 왔는데 여러분이 사는 곳은 왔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사는 곳은 왔긴 왔어요. 그래서 왔긴 와가지고 왔긴 왔어요. 그래서 그 시내 밖에는 못 다니고 지하상가에만 다녔습니다. 지하상가랑 신세계 백화점을 갔는데 거기서는 진짜 문구 막 그런 용품이 있는데 살려고 그랬는데 갔는데 뭔가 시간도 리락쿠마 막 구데타마 같은 것도 없고 해서 그래서 집에서 딱 살려고 봤는데 사람들이 완전 진짜 많은 거예요. 줄 서 있는 사람이 그 매장에서 밖에까지 있더라고요. 줄 서는 사람이. 그래서 못 샀고요. 뭐 그냥 미녀와 야수랑 그냥 뭐 가방 싸게 팔길래 가방 샀고요. 한 10만원 정도 들었어요. 10만원 정도 들었고 10만원 정도 들었는데 10만원 들었다. 거의 10만원? 그 정도 들었는데 제가 산 거는 별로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밖에 없어요. 근데 엄마가 김 몇 개랑 은행도 샀어요. 은행은 제가 먹고 싶다 해서 산 거고요. 똥소리 난 거 이거 립밤 발라려고 산 거고요. 그리고 또 뭐였더라? 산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많이 들 줄은 진짜 몰랐어요. 제가 귀도 뚫었거든요. 한쪽이 막 피멍도 들고 부었어요. 네, 이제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소스예요, 근데. 일단 이거는 세안할 때 쓰는 그런 거죠. 세안할 때 쓰는 건데, 뱉는데, 이게 이건 상표인데, 제가 뗐어요. 제 옷도 샀는데, 그 옷은 제가 샀는지 딱 보면 아실 것 같아서. 옷은 못 소개해드리고요. 가방? 먹거리 같은 거 샀어요. 이거는 미녀와 야수에 샀어요. 2,000원 주고 샀고요. 뽀송뽀송하고 솜사탕 같아서 샀어요. 너무 딱 봤는데 이것만 딱 눈에 들어오길래 이것만 얼른 샀고, 이건 엄마가 맛있다고 사라 그래서 산 건데 이건 4,000원이에요. 근데 저 여기 약간 좀 빨아먹으면은 좀 카라멜 있는데 그냥 씹어먹으면 카라멜 안 녹아가지고 그냥 사탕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좀 더울 때 여름쯤에 먹는 게 카라멜 있어서 좋아요. 이제 봄 되는데 봄에도 먹으면 좋아요. 근데 어느 때 먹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냥 저는 그렇다는 거지. 이렇게 4,000원 주고 사탕 샀고요. 시장에서 샀어요. 이건 지하상가에 있는 미녀와 야수에서. 제가 보면 일본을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아마 갈 거예요. 아마 그 외숙모가 외삼촌이 허락만 하면 엄마랑 아빠는 된다 그러는데 오빠도 된다 그러는데 그 외삼촌이 아직 애기 어리다고, 저희가 애기가 있는 게 아니고 외숙모네 애기가 있는데 아직 어리다고 가면 안 된다 그래서 허락받는 중이에요. 아빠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그 여러분이 약간 일본 후기에서 봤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막 되게 막 뭐라 해야 되지? 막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딱 봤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냥 초콜릿 말고 녹차 맛이. 저희 엄마는 줬더니 니글니글하고 맛없대요. 사람 입맛은 다 다르니까. 저도 먹었는데 딱 닥쳐서 뜯었어요. 너무 맛있다 그래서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4,000원에 샀어요. 4,000원. 그래서 딱 뜯었어요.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도 이거 손에 묻었어. 이거 먹는 거 먹고 싶으실 텐데 있으신 분은 잘 모르겠지만 없으신 분은 먹고 싶을 텐데 먹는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먹고 싶을 텐데. 네, 딱 씹었을 땐 녹차향이 처음엔 딱 들어요. 음미를 하면. 근데 먹다 보면 그냥 크런키? 그런 맛이에요. 맛있어요. 이렇게 있고 먹으면서 할게요. 죄송합니다. 끝에도 녹차 맛이 있어요. 이거는 가방인데 핸드폰이 꺼질 뻔했어요. 가방이 제가 요즘에 치울게요. 제가 요즘에 보시면 이런 가방, 네, 되게 이 가방은 왠지 모르지만 좋아서 샀고요. 싸게 10,000원에 샀어요. 10,000원. 이거는 그냥 뭐 어디 갈 때 대충 들고 다니려고 샀고요. 여기 보시면 안에는 책상이 좀 작아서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서 이거 10,000원짜리 하나 샀고요. 이것도 하나 또 샀어요. 저희 엄마 가방, 오빠 가방도 샀어요. 이런 민트색인데요. 예뻐가지고 민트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민트색 아닐 수도 있는데 여러분은 이렇게 이걸로 여는 걸걸요 아마? 아닌가? 상관이 없나? 아, 이걸로 여는 거예요. 이게 이걸로 여는 거 맞나 근데? 맞는데? <laughs> 잠시만요. 열고 올게요. 이게 좀 열기 힘들어요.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꼈다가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빼야 돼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있는데 좀 열기가 힘드네요. 이렇게 안에는 다 갈색이네요. 안엔 갈색이 있고요. 이건 다른 주머니, 이렇게 주머니고요. 이렇게 됐고, 이렇게. 좀 근데 저는 칸은 아까 아까 그게 제일 나은 거, 아까 꽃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칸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 이것도. 네, 이렇게 해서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해서 시내후기였습니다. 교환하실 분은 이렇게 이 여신상처럼 구한이라고 구독했으면은 구한이라 해주세요. 막 구독할 분은 아니면 그냥 구독도 좋아요. 소넨즈를 말하고 싶대요. 있잖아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필수 알죠? <laughs> 그러면은 뭐라 그러나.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제 귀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 수 있나? 잠시만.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제 귀는 제 다음에 얼공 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얼공 할 생각이 약간 있어요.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어디 뭐 했다 뭐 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럼 이렇게 해서 소소한, 아주 소소한 시내후기입니다. 아, 시내랑 시내만은 안 할게요. 왜냐면, 아니, 시내 말해. 신세계는 말 안 할게요. 왜냐면 신세계에서 산 게 없어서. 그러면 TV 소리. 그러면 뭐라 해. 그러면은 니쿡미의 채널 끝났습니다. 구독이랑 진짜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그럼 빠이빠이!